은비트의 도전 이모티콘 만들기 이 탄입니다. 그동안 그리면서 만들어본 캐릭터 투롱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움직이는 이모티콘 만들기. 클립 스튜디오를 엽니다. 파일, 신규, 파일명 지정. 폭 천팔십, 높이 천팔십, 해상도 칠십이 세팅값. 파일명은 투롱골프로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면 타임라인, 신규 타임라인, 신규 애니메이션 폴더 추가, 애니메이션 트랙 편집, 셀 일괄 지정. 캐릭터를 잡고 움직이는 이모티콘 만들기. 클래스 백일이라는 강의를 통해 이모티콘 강의를 듣고 하나씩 따라해보며 배웠습니다. 펜으로 대충 그림을 먼저 그리고 나서 벡터 레이어를 사용하여 모양을 다듬는 방법으로 그렸습니다. 뒤에 녹색 선과 파란색 선이 보이죠? 어니언 스킨 유효화를 키면 훨씬 그리기 쉽습니다. 동동 작가님 강의를 들으면 훨씬 자세히 배울 수 있습니다. 펜으로 그리는 것보다 연속 곡선으로 그려야 캐릭터의 선을 깔끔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선바이저는 무슨 색으로 해볼까요? 하늘색이 잘 어울릴지 색감을 비교해 봅니다. 음, 약간 탁해 보이는 것 같은데 핑크색으로 해볼까나? 음, 약간 어린이 느낌도 나고 귀여운 병아리 느낌의 머스타드 느낌의 노란 컬러로 골랐습니다.
카카오톡에 이모티콘을 제안하려면 움직이는 이모티콘 스물네 개를 만들어야 해요. 앞으로 스물네 개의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완성하고 그 과정을 삼 탄에서 소개하겠습니다. 은비트의 도전은 계속된다. 아자아자!